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구월 이십일일 수요일 말씀, 수요 말씀 강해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강해 쉰한 번째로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로 십사 절을 본문으로 해서 왜 마른 뼈들을 살아나게 하는 환상을 보여주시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이걸 하면서 또 기억해야겠습니다. 이 선지서 곧 예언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그 예언서의 말씀을 줄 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시대적 상황에 있는지를 또 파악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 당시 이 예언의 말씀을 들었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졌을 보편적인 생각과 감정을 보다 잘 이해하도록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적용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때 그 백성은 이러한 마음과 생각과 상황 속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고, 또 그러한 백성들에게 이러한 예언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어떤 교훈과 어떤 믿음을 생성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이해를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전달하는 이에, 이 예언의 말씀을 들었을 이들은 대부분 바벨론 포로로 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것을 먼저 선이해로 가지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특별히 에스겔서는 그러한 타국살이 속에서도 다시 고국을 그리워하며 곧 돌아갈 것이라는 기대를 가진 사람들이 당시 이 예언의 말씀을 듣는 백성들입니다. 에스겔이 사역하던 그 대상이죠. 또 그러한 기대에 부합하는 예언을 들으면 인간적으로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예루살렘과 유다마저 멸망되어 더 이상 사람이 거주할 수 없는 황무한 곳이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이 백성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절망적이었을 것입니다. 돌아갈 땅이 없어졌기에 살아있지만 소망을 잃어버린 거의 죽은 자 같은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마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싹 마른 뼈들과 같이 생기라고는 없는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런 백성들에게 오늘 본문과 같은 환상을 에스겔에게 보여주며 그것과 관련된 예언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라고 한 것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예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드러내신 그 진리와 교훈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필 내용은 본문 일 절에서 십 절의 예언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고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라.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예언하니 대언할 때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예언하여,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그렇습니다. 에스겔이 하나님의 영의 인도로 어느 골짜기로 인도받아가서 그곳에 가득히 널려있는 바싹 마른 뼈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뼈들에게 생기를 너에게 들어가게 할 것이니 그러면 너희에게 다시 힘줄과 살이 다시 붙어 생명 가진 온전한 사람으로 살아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에스겔로 하여금 그 뼈들에게 대언하라 명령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에스겔이 그 명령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여 그 마른 뼈들에게 그렇게 전하니까 그 말씀대로 되어 뼈들이 다시 온전한 생명을 가진 존재가 되어 일어나는데 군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놀, 그러니까 생기가 들어가게 하니까 형태는 갖추었고 거기에 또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온전한 생명체, 그들이 바로 군대들, 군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놀라운 광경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환상을 통해서 말입니다. 그의 영이 이끌어가서, 꿈에서가 아닙니다. 다음은 이것에 대한 하나님의 해설이 나오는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이 부분입니다. 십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이 환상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어 이 환상을 보여준 이유와 목적을 에스겔로 깨닫게 해주는 해설을 이렇게 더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환상을 이해해 보도록 하십시다. 에스겔이 이해했을 그것을 말입니다. 더 나아가 에스겔의 환상만 아니라 이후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보여주는 관련된 내용을 통해 더 발전된 것들을 또한 이해해 보도록 하십시다. 그러면 이 환상을 통해 드러내신 우리 하나님에 관한 진리를 더 온전히 깨닫고 우리의 믿음에 적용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에스겔이 이해했을 환상을 먼저 좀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통하여 방금 이 에스겔이 받은 환상의 그림과 또 내용과 그 의미에 대한 것을 알려주는 말씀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본문 일, 이 절을 통해 이 마른 뼈들에 대한 더 나은 이해를 해 보도록 하십시다. 첫째, 이 뼈들은 골짜기에 있는 뼈들이라는 것이 본문 일, 이 절을 통해 살필 수 있었습니다. 즉 정상적으로 장례를 지내고 묘지에 매장된 뼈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골짜기에 가득할 정도로 심히 많은 뼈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죽어 그대로 방치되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보통 저주받고 형벌받아 버림받은 자가 아니면 합당한 장례를 통해 매장지에 묻히는 것이 죽은 자의 마지막 모습인데 그런 대우도 받지 못하고 죽은 자들의 뼈들이라는 것입니다. 셋째는 매우 바싹 말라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최근이 아니라 오래전에 죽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죽으면 시신이 바싹 마른 뼈만 남는 게 아니죠. 굳이 화장을 해도 뼈도 태우는 게 화장이니까 매장지에 있는 시신은 죽은 지 오래되지 않으면 이렇게 마른 뼈로 존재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뼈만 남았고 막 흩어질 정도니까요. 생기라고는, 생기의 흔적이라고는 정말 찾아볼 수 없는. 넷째, 본문 십 절에서 뼈들이 살아나 일어나는 것을 보니 큰 군대라고 한 또한 정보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 보면 이 뼈들은 오래전 이 골짜기에서 일어난 큰 전투 중에 죽어서 시신이 수습되어 장례를 치르지 못하고 방치된 수많은 군인들의 유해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십일 절을 통해 오래전 이 골짜기에서 일어난 큰 전투 중에 죽은, 그러나 수습되어 장례를 치르지 못한, 곧 죽음에 대한 합당한 애도와 위로를 받지 못한 채 버려진 이 많은 군인들로 환상 속에서 드러난 이들의 이 뼈의 진정한 정체를 여호와 하나님의 설명을 통하여 십일 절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시 확인하죠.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렇습니다. 그렇게 어떤 위로와 애도를 받지 못하고 버려진 채 죽은 이 많은 군인들은 바로 이스라엘 온 족속, 곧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인 것입니다. 단순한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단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닌 어떤 소망도 더 이상 가질 수 없도록 모든 것이 사라져버린 이스라엘 백성을 나타냅니다. 특히 당시 메마른 바벨론 포로민 생활 중에도 예루살렘과 유다 땅을 보면서 그것으로 돌아갈 소망이 주는 생기를 그나마 가지고 살던 백성들인 이 포로민들이 예루살렘의 멸망이란 소식을 듣고 그 한 줄기 가졌던 소망이 주던 생기마저 사라지니 바싹 마른 뼈같이 된 것입니다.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이제는 무슨 소망을 가지고 이 포로민 생활을 하겠습니까? 살아있으나 죽은 것과 마찬가지인 소망이라는 생기를 어디에서도 가지지 못한 그러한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있던 백성들에게 에스겔을 통해 이 예언의 말씀을 전하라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마른 뼈에 힘줄이 생기게 하고 살이 붙게 하여 온전한 생명을 가진 자로 살아나게 하듯 너희도 다시 살아나게 할 것이라는 것을 전해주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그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로 인한 소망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전해주라는 것입니다. 환상에서 보여준 것 같이 그 영이 마른 뼈에 바람이 불듯 불어와 살리듯이 너희 백성들 가운데서도 그 영이 불어와 그렇게 회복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겔은 이 회복에 대한 바벨론 포로민들 가운데에서 일어날 이러한 회복을 이 환상을 통해서 더더욱 실감 있게 가졌을 것입니다. 이 백성에게는 어떤 소망이 존재하지 않겠죠. 마른 뼈와 같이 되었지만 거기에 바람이 불어오듯 하나님의 영이 이 마른 뼈에 불어와 자기가 본 환상처럼 살아나듯이 이 백성이 가질 회복의 모습도 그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그렇게 행함으로 주어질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에스겔은 그러한 회복을 바라보게 되었을 것이고 그런 믿음을 가지라고 이 예언의 말씀을 전한 수, 이 환상을 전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로 깨닫게 해주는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진리를 우리가 이 시간 마지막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것이 주는 우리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해주는 진리 두 가지가 저는 확실히 보입니다. 첫째, 우리 하나님은 마른 뼈와 같이 된 자기 백성을 회복시키기 원하시며 그래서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진리입니다. 다시 한번요. 첫째, 우리 하나님은 마른 뼈와 같이 된 자기 백성을 회복시키기 원하시며 그래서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진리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그 일을 행하신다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일은 어떤 것도 아닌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진리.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진리를 듣고 깨달아 알게 된 자라면 이러한 믿음을 가지기를 누구보다 하나님이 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면서 더 이상 이 땅에 어디에도 누구에게도 소망이라는 것을 가지지 못하는, 그래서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닌 정말 생기 없는 삶, 곧 본문의 마른 뼈와 같다고 느껴질 그러한 삶의 자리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마른 뼈도 능히 살아가게, 살아나게 하시는 분인 줄 알고 믿음으로 그것이 주는 소망을 가지고 견딜 수 있는 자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실 것입니다. 이런 환상을 본 자들이 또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자들이라면 이 믿음, 소망을 가지기를 정말 원하실 것입니다. 때가 되면 분명 그 믿음대로 진리대로 모든 것이 사라져 마른 뼈 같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 하나님의 영이 바람이 불어오듯 임하여서 놀라운 생명의 회복을 주시는 것을 보여줄 것이기에 말입니다. 그러므로 에스겔은 포로민으로서 마른 뼈가, 마른 뼈와 같이 되어 있는 백성들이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는 그 생명의 회복을 하나님과 그 하신 환상과 말씀을 통해 바라보는 믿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그리고 그 백성들이 그 믿음과 소망을 가지길 바랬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오늘 우리들은 예수 안에서 같은 소망을 능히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을 통해 마른 뼈 같은 자기 백성을 회복함의 환상과 약속이 오늘날은 예수 안에서 주어졌고 이루어졌고 또 이루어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왜 에스겔에게 이 환상을 보여주셨겠습니까? 백성들에게 어떤 믿음과 소망을 가지게 하려고 말입니다. 오늘 왜 이 에스겔 본문을 우리 모두에게 들려주시는 것입니까? 같은 믿음과 소망을 가지게 하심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져야 할 진정한 소망은 나에게서가 아닙니다. 우리도 아닙니다. 환경도 아닙니다. 오직 그 약속하신 말씀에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입니다. 바로 그 약속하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영, 곧 성령이라는 하나님의 손길로부터입니다. 아직 이 하나님의 영의 손길을 마른 뼈가 살아날 만큼 충분히 경험하지 못했다면 결코 포기하지 말고 믿음으로 바라보십시다. 그러면 분명 그것을 누리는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 믿음이 맞으면, 즉 오늘 이 환상을 들려줬을 때 이 환상을 받아서 거기에서 드러내신 그 하나님을 깨닫고 믿는 믿음이 맞으면 그 믿음대로 반드시 반응하시는, 곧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믿음 주시옵소서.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는 믿음이 아니라 주신 말씀 속에서 드러내신 그 진리대로 믿게 해주시고 그 진리의 약속대로 이루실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누리는 복을 누리는 그런 믿음 허락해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